창업을 하는 입장에서 주의해야 될 점, 이런 것들을 이 공식 계정을 이원화시켜서 운영하시는 걸 보고 이야, 저는 정말 괜찮은 브랜드가.
네.
안녕하세요, INSIGHT-MAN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올라온 영상, 다산에서 찍은 채육식당이라는 브랜드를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 기억에는 그 영상이 올라가고 정말 많은 분들이, 본사분들도 채육식당에 대한 관심을 주셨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작년과 달리 제가 리뷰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실장님과 함께 브랜드의 깊이와 내용을 입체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사드 분석부터 가시죠. 자, 파사드 보시면 임팩트가 있습니다. 일단 채육식당의 brand name이 크게 또 이제 식감이 살아 넘치는 붉은색을 브랜드 컬러로 해서 표현이 정말 잘 돼 있죠. 저게 하얀색 백바탕이 아니라 주황색의 백바탕을 라인을 줘서 어두울 때나 흐릴 때 보면 그런 또 따뜻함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육에 밥 한 숟갈, 찌개 소주 한 잔. 전면이 통유리여가지고 개방감을 주고 있는 그런 매장의 포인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고객 대기 테이블이죠. 컬러를 깔맞춤했습니다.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시각적인 브랜딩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오늘 정확하게 여기 11시 40분에 왔거든요. 그때도 이제 웨이팅이 많이 있었는데 캐치 테이블을 통해서 손님들을 안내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채육식당 프랜차이즈 전반적인 운영과 기획을 하고 있는 이서환 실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일이 많으실 텐데 또 현장에도 계시네요.
아, 네. 지금 뭐 일단 현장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오픈하고 안정이 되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계속 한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매장 한번 좀 둘러봐도 될까요?
네네.
야, 이런 거 봐. 여기 빨간색.
야구르트.
와, 손님들이 많이 좋아해 하시나요?
이건 정말 만족해 하세요. 좀 저희 리뷰도 그렇고 좀 센스 있는 그 브랜드랑 좀 많이들 남겨놓습니다.
네네네.
이건 실제로 대표님도 확인해 보시면 <laughs> 정말 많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인테리어 컨셉을 딱 한마디로 정의하시면 좀 채육식당은 어떤 거예요?
일단 고객님한테 편한 공간을 주고 싶어서 이런 느낌으로 좀 갔었어요. 조명이라든지 이따가 뭐 색상이나 이런 걸 보시면 좀 편안함과 개방감을 좀 주고 싶은 그런 인테리어 모델로 갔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따뜻함을 주는 조도인데 이런 거 보면 약간 세련됨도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포인트가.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본사에서 의도해서 지금 디자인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벽면 색도 이게 스칼렛 레드라는 색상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일반 흰색으로 보이시잖아요.
오, 이거 흰색 아니야? 화이트 아니야?
일반 흰색이 아니다.
화이트?
밀키 화이트라고 그 흰색으로 저희가 다 고심고심해서 뽑은 색상으로 이렇게 좀 조도랑 같이 맞춰서.
아, 따뜻한 느낌을 더 좀 강조시켜주는 거네요.
네네. 네네네.
야, 이 세 개가 포인트인가요?
네, 저희가 이 벽면 포인트를 좀 살리기 위해서 직관적인 이미지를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네. 네. 오.
그리고 일단 저희가 가장 대표적인 국내에서 한돈 제육 사용하는 부분하고 직접 담근 김치.
오.
저희가 밥 3종이 있는데 현미밥, 흰쌀밥, 곤드레밥 이 3종을 좀 직관적으로 좀 보여주고 싶어서 벽면을 좀 많이 활용했습니다.
야. 매장에서 들어가자마자 이게 있는데, 이거 클 대자인가요?
네.
뭐예요?
아, 이거는 저희가 이게 지금 벽면 때문에 잘려 있는데 쌀 알 표시입니다.
네네.
거기에 채육식당, 채육식당 그 부분으로.
아, 근데 저 안에 문구는요? 아, 치읓이구나.
네. 이 부분이 딱 정면으로 보이시면 딱 보이시잖아요.
네네네.
포인트 벽으로 지금 살리고 있습니다. 정말 신선하지 않나요?
야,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네.
이거 손님들 진짜 좋아하시겠어요. 1회 한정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고객님이 드시고 싶은 대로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무제한인가요? 와, 이거 진짜.
고객님들이 많이 신선하다고들 많이 그 말씀을 주시거든요.
네네. 와, 주방도 똑같이 심플하네요, 진짜.
네.
근데 여기는 쫙 이렇게 저장 공간이 있고, 여기는 조리 공간인 거죠?
네.
아, 이게 지금 저쪽은 이제 포장 배달 쪽.
네.
와, 주방의 operation에 좀 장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뭐 5분 조리로 해서 간단한 조리가 가능을 하고, 저희가 이제 화구가 좀 적은 편은 아니에요, 일반 식당보다.
네네.
그래서 이제 탑 찌개류하고 볶음류를 할 수 있는 이제 화구가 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오. 네네네. 아, 딱 집중만 돼 있네요. 선택과 집중이.
네, 맞아요. 네네.
반찬을 아예 밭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셨네요.
네, 맞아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양하고 반찬을 드시고 싶은 걸 좀 드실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네네. 아, 고객님 취향에 맞게.
네.
야, 김까지. 공간이 지금 <laughs> 배치가 되게 넓어요.
네, 맞아요.
이게 약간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네, 이거는 좀 의도를 하기는 했어요. 일단은 테이블을 크게 한 이유가 일반 테이블로 하게 되면 저희가 제공드리는 밥이나 반찬이나 계란이나 이 구성들을 다 하기 위해서는 일반 테이블은 좀 작더라고요. 고객님이 좀 많이 불편을 하실 것 같아서 과감히 저희는 좀 테이블을 키우고 고객님들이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좀 크게 좀 자리를 했습니다.
채육식당. 아, 이거 이름 뜻 한번 소개해 주시죠.
뭐 브랜드에 대한 name을 먼저 말씀드리면 신선한 채소를 제공한다는 채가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한돈, 1등급 한돈을 사용하는 육 이런 식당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식의 이제 모름지기 철칙은 저희가 김치하고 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그 먹을 수 있는 공간, 편한 공간을 해서 채육식당이라는 이제 브랜드를 일단 했었고요.
아, 이거 체육, 야, 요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닙니다.
요거 아니고요?
네네.
야, 근데 이게 이 광진 본점이 이렇게 성수점으로 확장 이전을 한 거잖아요.
네네.
이게 원래 채육식당이 맨 처음부터 홀 베이스의 브랜드였나요?
아니요. 배달 매장 위주로 했었어요. 요 근래 이제 뭐 배달 이제 앱에 대한 수수료라든지 비가 워낙 오르다 보니까 대표님하고 같이 상의를 했을 때 이제 홀에 대한 비중을 높여서 이제 확장 이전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성수점으로 확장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수동이라고 하니까 사실은 또 많은 분들이 아, 그 성수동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좀 다른 곳입니다, 여기가.
네네네. 네네네.
저는 B급보다는 약간 C급에 가까운, 왜냐면 이 라인에 음식점이 없어요.
아, 그런. <laughs> 네네. 네, 맞아요.
그 정도의 입지로 크게 확장 이전을 결정하시기 저는 쉽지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
네네. 근데 저희도 쉽지는 않았어요. 저희도 처음에 이제 뭐 흔히 말하는 A급 상권을 좀 고민을 했었는데, 이쪽으로 좀 봤던 부분은 저희가 위치상으로 노출되어 있는 그런 가게보다는 찾아오는 가게 자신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기본적인.
물론 여기 또 약간 부가가치로 비용에 대한 절감.
네, 네, 맞습니다. 뭐 고정비적인 부분이 있고, 저희가 좀 알아봤을 때 정말 크게는 3배 정도 차이가 나는 데가 있었고,
이게 지금 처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저희가 이제 밥이 세 종류가 있는데요.
곤드레밥.
네, 곤드레 밥이 있고 일반 백미 밥이 있고 현미밥이 있습니다.
이게 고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고를 수가 있습니다.
야, 덜컥 밥에 대한 loss, operation 불편함 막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저희가 밥을 좀 자주 해요. 메뉴가 네, 네.
아, 자주 하시는구나. 맞아. 다산에서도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네.
네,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밥이 세 종류고 이걸 키오스크에서 입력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테이블에서도 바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쌈 채소는 리필을 해서 무한으로 드실 수가 있고, 아, 이게 바로 그 제육 메인 메뉴 순두부.
네, 저희 메인 메뉴고, 네, 차돌 순두부찌개.
이게 양이, 그러니까 이런 가성비가 그냥 금액의 어떤 부분을 뛰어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저희 고객님들이 이런 메뉴의 양도 양이지만 일단 맛으로 정말 다들 많이 만족을 하시고, 아까 말씀 주신 쌈채소 이 부분에서 정말 신선하거든요.
네네.
매일매일 공수에서 들어오고, 기본적으로 지금은 보이지는 않지만은 기본적으로 부수적으로 드리는 것들이 좀 많습니다.
아, 네.
지금 테이블에 일단 김이라든지, 네, 저희 김이라든지,
김. 그리고 또 그 반찬이 또 있잖아요, 지금.
네, 저희 실제 김치, 마늘김치, 그 다음에 이제 마늘 고추 장아찌랑 궁채 장아찌가 이렇게 있고, 또 후식으로 드리는 게 있어요.
마늘김치. 예. 지금 반찬 같은 경우가 장아찌 2종이 있는데 이건 그럼 매장에서 직접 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네. 아니요. 이거는 저희 제조 공장에서 받고, 네.
아, 예, 들어오나요?
그 김치는 저희가 직접 담급니다.
아, 왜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채육식당에 대한 이제 name에 있을 때 기본 철칙으로 생각하는 밥하고 김치, 이 부분 때문에 꼭 밥은 소량으로 해서 자주 좋은 밥으로 제공을 드리고, 김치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전주 받아서 직접 매일 담급니다.
밥과 김치. 아. 그럼 가맹점에서도 이제 재료만 받으면은 김치만 이제 반찬에서는 직접 하시면 되고, 마늘 김치 또 판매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네.
아니, 이게 품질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 요즘은 또 김치를 집에서 거의 안 하다 보니까 지금 저것도 지금 계속 잘 나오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배달로도 많이 포장해서 드세요.
아, 배달로 김치를.
네네네. 네네. 저희 김치 1kg를 배달로 드시고, 오늘 아침에도 실제로 제가 다른 지점에 잠시 다녀왔는데 정말로 2개, 3건씩?
예, 예. 네네. 앞으로의 기사식당이라는 슬로건을 좀 정의를 하신 그 배경이 있을까요?
기사식당은 약간 지금 저희가 기교 없는 약간 정석의 한식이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아, 기사님들이 오시는 식당이라는 표면적인 이유가 아니라 그 본질을 얘기하시는 거네요.
네. 네, 기사식당의 본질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기사식당이라고 하면은 예를 되게 오래된 매장들이 좀 많아요. 그 오래된 롱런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일단 정하고 푸짐함, 이거를 좀 담아낸 게 저희가 이제 메뉴적으로도 좀 풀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아, 이게 메뉴적으로 진짜 푸짐하게.
네, 네, 네.
야, 이게 정말 디테일하게 세계관이 연결돼 있다.
네.
매출 행태별 비중이 좀 궁금하거든요.
홀 매출은 저희가 지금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그래서 좋습니다.
이익이 올라가는 소리가 들린다. 약간 그렇게 풀어도 됩니까?
네, 맞습니다.
아, 예. 아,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어느 밥이 제일 잘 나가요? <laughs>
곤드레밥이 제일 많이 합니다.
아, 진짜요?
저도 백미가 제 일반적인 밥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 고객님들이 오시면 어떤 특별함을 좀 느끼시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인사이트 있다.
그래서 곤드레밥하고 현미밥이 더 잘 나가고 정말.
예. 저도 아까 기다리면서 사실은 곤드레밥으로 먹었거든요. 곤드레 만드레.
지난번에 다산에서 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서 차로는 5분, 대중교통으로는 10분 거리에 이 군자역점이 또 비슷한 시기에 오픈하셨잖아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군자역점의 그 사업자 이름이 혹시 누구죠?
지금 대표님 옆에 있는, 네, 이서환 대표입니다. 네. <laughs>
야, 이게 시대가 많이 바뀌었다라고 느껴지는 게 예전에는 본사 업무를 보는 직원이 가맹점을 하는 게 뭐 직원의 가족이 하거나 약간 쉬쉬하거나 이런 약간 문화가 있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지금은 되게 다양한 본부에서 이런 걸 이제 독려하기도 하고 시너지 있게 약간 응용해서 활용하기도 하는데 입사를 거의 뭐 오픈 멤버신가요? 아니면 어떻게?
아니요, 저는 25년 1월에 입사했습니다.
25년 1월이면 지금 7개월 풀로?
네.
근데 본인 이름으로 매장을 내는 걸 결정하셨다고요?
네. 제가 1월 달에 입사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전에 우연적으로 이 브랜드를 알게 됐어요. 제 배달을 시켜 먹어봤는데 푸짐함을 좀 느꼈거든요.
예. 푸짐함? 예, 예.
네네. 근데 이게 배달로 왔을 때도 엄청 푸짐하게 많이 와요. 이 모든 구성이 다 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갖고 그러다가 제가 혼자 이제 입사를 하게 되고 더 자세히 알다 보니까 오, 이거는 운영이 좀 간단하고 쉬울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오. 입사를 하시고.
제가 점주 입장에서 고민을 해보니까 제가 이전 직장에서도 뭐 어떤 가맹 점주를 많이 상대하고 해왔지만 제가 그 입장을 한번 대입을 해서 보니까 좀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좀 조리나 여러 가지 시스템적으로 물류도 다 되어 있어서 좀 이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결정을 했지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야. 근데 저는 아까 전에 여기 성수점 피크 때 군자역점만 갔다 왔었거든요.
아, 네네네.
거기도 <laughs> 똑같아.
네.
거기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C급지에서 D급지 사이, 거기는 완전 왕복 거의 10차로가 거기가 1500대로일 거예요.
네네, 맞아요.
아마 제 기억에.
네, 맞아요. 네.
거기를 들어가셨단 말이에요. 이게 브랜드력이라든지 확신이 없으면 들어가기 어려운 자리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저 웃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퀄리티가 높으면 손이 많이 들어가고 품이 많이 들어가서 그만큼 주방이 너무 힘들다, 이런 약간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제가 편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본사에서 지금 만드는 소스하고 뭐 오늘 저희가 이제 육류나 일부 가공해서 일단은 공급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기본적인 소스가 정말 맛있어요.
대표님이 또 셰프의 어떤 그게 있으시니까 또, 예.
네, 메뉴 개발로 제가 알기로는 10년 이상 하셨었고 좀 공들여서 많이 한 브랜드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스시니까, 예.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기본적인 맛이 있는데 정말 소분만 해놓으면 정말 쉬워요. 제가 조리 배웠는데 이틀 걸렸어요.
그 공급을 이렇게 본사에서 하면, 본사에서 공급을 해주니까 좋은데 엄청 비싸서 안 남고 본사만 돈 벌고 막 이런 약간 편견에서 오는 이런 또 약간 색안경 끼고 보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가율이 많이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쌈채소도 무지하고. 네.
그러니까 쌈도 야 이거 야채값이 엄청 비싸 막 이런 연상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 부분은 저희도 그 가맹점주님들이 일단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거는 많이 벌게 해주자 라는 거기 때문에 원가율을 좀 낮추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이런 야채류나 이런 걸 계약 재배하는 유통사랑, 네네, 유통사를 계약을 하게 돼가지고 저희가 좀 저렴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네. 계약 재배. 예.
그리고 매일매일 배송을 해줘요.
저는 이 앞으로의 기사식당, 이 채육식당을 어떻게 가맹사업을 전개하실지가 되게 궁금한데, 돈 있으시면 다 들어와, 막 들어와, 들어와, 막 이런 개념이신 건지.
네, 저희는 롱런 할 수 있는 브랜드를 좀 기획을 하고 싶어요. 한식이 일반적이지만은 저희가 매일 접하게 되는 음식의 부류잖아요.
아,
일단은 긍정적인 마인드. 또 대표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거는 청결을 좀 많이 중요시하세요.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하니까 뭔가 좀 와닿으면서도 아, 그만큼 힘들어서
아니요.
<laughs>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운영의 효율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이 또 있는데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를 좀 많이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오늘 뭐 체육 철학관에 제가 지금 와 있는데요.
네. 이게 고객님한테도 나타나는 것 같아요.
채육식당 본사 이름이 푸드닥터예요.
저는 이것도 되게 궁금해요.
네.
채육식당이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뭘 치료하고 싶으신 건지.
어떻게 보면 뭐 푸드 닥터는 단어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의미를 보면 정말 맛있는 음식으로 고객을 즐겁게 하고 이런 즐거움 자체가 마음적으로나 치료를 하지 않을까.
여기가 40평대, 군자역점이 30평대.
네네. 네.
근데 이제 비슷한 시기에 새로운 컨셉트로 오픈을 했으니까 이 두 개의 매장이 이제 가맹점에 나가는 기준이 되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가맹점의 평균적인 매장의 규모?
그 보편적인 가맹점의 모델은 일단 군자점이 좀 가까운 것 같아요.
기준으로 하면 약 한 30평 정도에서?
네, 30평 정도 좀 보고 있고, 군자점 같은 경우는 주거 상권하고 오피스 상권이 좀 많이 섞여 있는 상권으로 좀 보여요.
네네.
평일에는 오피스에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 점심 많이 드시고 저녁에 퇴근하시는 분들이 드시거나 혼술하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낮에 순두부찌개 먹으면서 야, 이거 지금 제 저녁에 왔으면 바로 소주다.
네네.
이거 저 100% 그렇게 해서?
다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네.
이거는 맞네요. 여기 테이블이 몇 개죠?
저기 지금 15개입니다.
15개? 그럼 몇 회전 정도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점심을 4회전 이상 돌아요. 오늘이 좀 덜 바쁠 때입니다, 정말로.
근데 약간 20평대는 좀 그런가요?
20평대는 조금 선호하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점심하고 저녁이 이제 가장 매출이 높은 시간대인데 20평대면 테이블이 한 7개, 6개 정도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피스 상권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번에 그 테이블을 많이 채워야 되는데 직장인분들은 점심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대부분. 그 시간 안에 그래도 저희가 제공을 해드려 식사를 하시는 시간까지 고려해봤을 때 20평대를 하신다고 하면 매출이 점심 때 몰려도 아마 좀 네네.
회전율 차이가 있어서, 야, 이거는 좀 여러분들도 포인트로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딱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되는 건 되는 거고 안 되는 건 이래서 안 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딱 하시는 거 봤을 때는 그 대표님의 그 실장님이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거 진짜 좋은 마인드신 것 같은데, 실장님이 추구하시는 프랜차이즈는 좀 어떻게?
경기도 침체가 되고 매체에서도 많이 어렵다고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뭐 1인 무인 매장이라든지 저평수 고매출 뭐 이런 부분을 자극적인 부분을 좀 많이 쓰기는 하더라고요.
많이 나오죠.
이제 그거는 뭐 본사하고 점주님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단기적으로 유행하는 아이템보다는 롱런할 수 있는 그 메뉴와 브랜드로 같이 점주님과 진실된 본사하고 함께 상생하는 그런 프랜차이즈를 좀 추구하고 있습니다.
오. 네. 야. 앞으로의 가맹점에게 우리 본사가 이런 어떤 가치는 줄 수 있다.
네. 기본에 충실한 맛은 정말 이거는 뭐,
아, 이건 찐 리뷰만 쓱 보셔도 와, 그건 인정해.
네. 그리고 본사에서 물류적인 뭐 수익적인 이런 부분도 당연히 많이 도와드리고 그럴 부분이에요. 하지만은 저희의 노하우나 이런 부분에서는 더 정확히 전수를 해드릴 수가 있고, 메뉴적인 부분도 대표님 지금 계속 개발 중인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저녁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걸 고려해서 지금 이런 걸 계속 지속적으로 고민을 해요.
실장님 말씀을 하신 게 인스타그램에서 채육식당 검색하면 이 공식 계정이 있고 또 파트너스 계정이 있는데 이제 여기에는 창업 정보나 이런 걸 올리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막 브랜드에 대한 어필도 중간중간에 있을 수 있겠지만 창업을 하는 입장에서 주의해야 될 점 이런 것들을 이 공식 계정을 이원화시켜서 운영하시는 걸 보고 이야, 저는 정말 괜찮은 브랜드가 가맹사업 이제 성장의 목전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아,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채육식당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탈락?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보신 시청자분들에게 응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정말 날도 많이 덥고 꿉꿉하고 많이 덥고 이렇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는 뭐 이거 구독자지만은 앞으로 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예비 창업자 분이시든 이 관련 종사하시는 분들 정말 어렵고 하지만은 저희 다 같이 이겨내서 앞으로는 더 좋은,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